네, 안녕하세요. 군터티비입니다. 어제도 역시나 한 분이 구독을 눌러주셨어요. 이제 아주 든든합니다. 이런 이제 좋은 기운 받아서 구독자분들의 멋진 하루 그리고 행복을 또 빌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부터 좀 열렙을 하고 있었어요. 어, 그래서 하루에 일 업씩 칠십삼 레벨에 이어서 칠십사 레벨까지 달성을 했습니다. 그렇게 이제 렙업을 하고 조디악을 이제 설정하려다가 뭐가 강한지 좀 이제 헷갈리는 부분이 있어서 지금 제 레벨대에 있으신 분들 참고하실 수 있도록 영상을 하나 제작을 했어요. 지금 저 위에 이제 동그라미 보이시죠? 저거예요. 저거 클릭을 하면 돛단배라는 전문화가 보이실 겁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헷갈려져요. 자, 망령 효과도 있고 소환 플러스 일이 이제 위쪽에 있으니까 위쪽으로 가야 되나? 아니야, 이제 피해가 밑에 있으니까 밑에부터 가야지. 이걸로 이제 고민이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실험을 해봤습니다. 일 티어 맵 목수 카드로 두 번 클리어를 해볼 겁니다. 첫 번째는 위쪽으로 적용을 해서 공속과 시전 속도를 올려주는 망령 효과를 얻은 상태에서 사냥을 했을 경우에요. 자, 지금 보시면은 자, 위에 망령 여기까지 이제 찍었습니다. 망령 효과는 공속과 시전 속도를 오십 퍼센트 올려주고, 어, 그리고 거대화를 시켜주는 굉장히 좋아 보이는 스킬인데요. 음, 사냥을 짧게만 볼게요. 일단 이제 소환을 해주고요. 지금 이제 데미지를 보면, 어, 치명타 기준으로 뭐 사천에서 팔천 정도까지 데미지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물론 망령이 이제 중첩이 되니까 오래 사냥을 해봐야 이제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맵을 전체적으로 클리어하는 속도로 좀 살펴볼게요. 그 편집을 좀 해서 어, 예, 보스를 잡았습니다. 클리어 시간이 팔 분 십삼 초가 나왔네요. 맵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열고 몹을 잡은 거예요. 자, 다음 주자입니다. 처음에 위쪽으로 갔으니까 이번엔 당연히 아래쪽을 찍겠죠. 자, 찍었습니다. 자, 똑같이 일 티어 목수 카드로 똑같이 사냥할 거예요. 자, 지금 보이시죠? 만 천에서 만 이천 정도까지 데미지가 나옵니다. 자, 망령 찍었을 때는 사천에서 팔천 정도가 나왔는데 지금 만 천에서 만 이천 정도가 나오네요.
어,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쯤에서 이제 편집을 하고 보스를 잡게 되면 시간이 육 분 오십팔 초나 나옵니다. 망령 찍었을 때보다 일 분 십오 초나 빨라졌어요. 자, 칠십삼 렙부터 조디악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밑에부터 가시고 나중에 이제 칠십오 렙 되면 그때 초기화하는 걸 좀 추천해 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